4월 9일 수요일 학원 소식입니다. 카운슬링 센터에서 2025학년도 1학기 기숙사 마음건강 프로그램을 안내합니다. 대상은 기숙사에 거주하고 있는 재학생 70명이며 신청은 홈페이지에 안내된 링크 혹은 QR코드 신청서를 작성하면 됩니다. 신청 기간은 4월 7일부터 14일 월요일까지며 검사 실시는 4월 15일부터 22일까지입니다. 검사 해석은 4월 28일부터 5월 23일까지 온라인으로 진행되며 이후 해석 보고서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선착순으로 마감된다고 하니 신청을 원하는 학우들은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성균관대학교 학군단에서 2025학년도 학군사관 후보생을 모집합니다. 지원기간은 3월 4일부터 4월 27일까지며 육군학생 군사학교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 가능합니다. 지원 자격은 임관일 기준 만 20세에서 29세 이하인 1, 2학년 재학생으로 2, 3학년 진학 및 졸업학점 취득이 가능한 자입니다. 선발된 학군사관은 졸업과 동시 임관하여 장교로서 복무하게 됩니다. 성균 ROTC 장학재단의 장학금 지원이 있다고 하니 지원 방식과 장학금에 대한 보다 자세한 사항은 우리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조하기 바랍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학생성공센터 행정실에서 2025학년도 ESG 가치 확산 아이디어 공모전을 안내합니다. 본 프로그램은 학생들이 제안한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효과적인 캠페인 홍보 콘텐츠를 제작하고 약 한 달간의 참여 기간을 통해 캠퍼스 내 ESG 가치를 확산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개인 혹은 5명 이내 팀으로 참여할 수 있으며 챌린지 스퀘어의 비교과 프로그램 영역에서 신청 후 첨부 파일을 제출하면 됩니다. 참가 대상은 2025학년도 1학기 재학생으로 참가 신청 및 기획안 제출 일정은 3월 19일부터 4월 20일 일요일 오후 11시 50분까지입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우리 학교 홈페이지를 참조하기 바랍니다.
날씨입니다. 캠퍼스에 봄꽃과 벚꽃이 가득 피었습니다. 오늘 최고 기온은 서울과 수원 모두 16도, 최저 기온은 서울 8도, 수원 6도입니다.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는 서울과 수원 모두 보통 수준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늦은 오후부터는 건조함을 달래 비 소식이 있는데요. 비는 오늘 서쪽 지역에서 시작해 밤에는 전국으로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비의 양은 5mm 안팎으로 많진 않겠습니다. 학원 소식을 마칩니다. 담당의 아나운서 신윤주였습니다. SUBS.
취재수첩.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취재수첩 진행을 맡게 된 성대방송국 기자 최수안입니다. 헌법재판소는 지난 4일 오전 서울 종로구 헌재 대심판정에서 재판관 8명 전원 일치된 의견으로 윤석열 전 대통령의 파면을 결정했습니다. 문형배 헌재소장 권한대행이 오전 11시 22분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는 주문을 읽는 즉시 윤 전 대통령은 대통령직을 상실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의 탄핵은 지난해 12월 3일 비상계엄이 선포된 이후 122일 만이며 탄핵안이 통과된 시점 기준 111일 만에 이뤄졌습니다. 윤 전 대통령 대리인단은 선고 하루 전인 지난 3일 혼잡이 우려되는 상황에서 질서 유지와 대통령 경호 문제를 종합적으로 고려한다는 이유로 불출석 의사를 밝혔습니다. 한편 선고기일 방청을 신청한 국민은 9만 6천여 명을 돌파했고 경쟁률 4818.5대 1을 기록하며 역대 대통령 탄핵 사건 방청 신청 중 가장 높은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헌재는 계엄 선포 요건, 국회에 대한 군경 투입, 포고령 1호 발령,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압수수색, 법조인 위치 확인 시도 등 5가지 탄핵 사유에 대해 대통령이 헌법과 법률을 중대하게 위반했다고 판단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 측은 탄핵 심리 과정에서 급박한 국가안보 위기 상황에서 불가피하게 내린 조치였다며 정당성을 주장했으나 이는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설사 외부 위협이 있었다 하더라도 헌법이 정한 비상조치의 범위를 벗어난 자의적 판단과 실행은 정당화될 수 없다고 판시하며 행위의 위헌성과 비민주성을 명확히 규정한 겁니다. 이후 대통령 직위 상실에 따라 헌법 제84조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이 사라졌으며 여러 수사 또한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앞서 공수처는 12.3 비상계엄과 관련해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와 내란 혐의에 관한 수사를 진행했습니다.
불소추 특권을 고려하여 지난 1월엔 내란죄만 적용하여 재판에 넘겼으나 앞으로는 직권남용죄로 추가 기소될 여지가 생기는 겁니다. 불소추 특권을 고려하여 지난 1월엔 내란죄만 적용하여 재판에 넘겼으나 앞으로는 직권남용죄로 추가 기소될 여지가 생기는 겁니다. 헌재 선고 전후로 외환시장은 안정세를 되찾는 듯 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헌재 선고 전부터 급락해 1434.1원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전날 대비 32.9원 하락한 수치입니다. 그러나 상호 관세와 환율 문제, 내수 침체 등 한국은 다양한 경제적 과제에 직면한 상태입니다. 관련해 AP통신은 윤 전 대통령의 권력 장악 시도로 인한 혼란이 고위급 외교와 경제에 악영향을 미쳤고 트럼프 대통령 하의 관세 정책에 대응하는 한국의 역량 또한 약화시켰다고 보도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의 탄핵이 확정된 이후 정국은 조기 대선 체제로 급속히 전환됐는데요. 헌법 제68조 2항은 대통령이 궐위된 때 또는 기타의 사유로 그 자격을 상실한 때에는 60일 이내에 후임자를 선거한다고 명시합니다. 대통령 궐위 사유를 확인한 선관위는 곧바로 대선 예비 후보자 등록을 시작했습니다. 이번 헌재의 파면 결정은 헌법 수호와 민주주의 원칙을 되새기는 중대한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동시에 국민들은 권력의 남용이 초래하는 혼란과 그 여파가 삶에 미치는 파장을 목도했습니다. 이번 국민의 선택은 향후 국가의 방향을 결정짓는 중대한 분기점이 될 겁니다. 앞으로 국민들은 민주주의와 헌법적 가치를 중심으로 각자의 판단을 가다듬어야 할 시점입니다. 오늘 취재수첩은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 해주신 학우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취재 최수안, 기술 박서린, 그리고 진행의 기자 최수안이었습니다.
동물원의 키위.
안녕 여러분. 내가 누군지 묻는다면 나는 동물계 척삭동물문 조강 고악하강 키위목 키위과 키위속의 북섬갈색 키위, 줄여서 키위라고 해요. 저는 최근 한동안 마음이 참 아팠어요. 사실 매번 건조한 환절기가 올 때마다 저는 마음을 졸여요. 각질이 올라와서 그렇냐고요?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그것도 있지만 환절기는 산불의 계절이잖아요. 어디서 시작했는지 모를 작은 불씨 하나가 모든 걸 집어삼키는 화마로 번지는 너무나도 끔찍한 일. 농부와 산짐승들은 불타는 터전을 보며 눈물을 흘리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돼요. 오늘 제 앞에 나타난 사람은 그렇게 모두가 화마로부터 도망칠 때 스스로 그 중심을 향해 돌진하는 영웅, 소방관입니다. 얼굴엔 커다란 화상 자국이, 그리고 그보다 더 짙은 눈물 자국이 선명하네요. 영웅의 얼굴이라기보단 무언가를 못 참게 후회하고 마음 깊이 고통받는 사람의 얼굴 같아요.
내 맘에 방이 있다면 그건 아마 환희로 가득 차지. 내 맘에 방이 있다면 너는 아마 주인공이 될 거야.
넌 귀를 막고 실타래 넘어 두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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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장하는 마음 열어. 넌 귀를 막고 실타래 넘어 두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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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장하는 마음 열어.
도와줘요, 슈퍼맨! 이름을 부르면 달려온다는 클리셰는 모든 영웅물의 공통점이죠. 우리는 위험에 처했을 때 119의 이름을 부르고 슈퍼맨 대신 소방관이 바람을 가르며 달려옵니다. 언제 어디서든 말이죠. 제 앞에 선 이 소방관도 그동안 수도 없는 생명을 구해왔어요. First in, last out. 소방관의 정신을 상징하는 모토와 같이 그는 단 하나의 생명도 현장에 남겨지는 일이 없도록 얼굴에 불길을 그대로 받아가며 재난과 싸워왔어요. 하지만 매정한 세상의 장난일까요? 종종 그런 그조차 구할 수 없었던 생명들이 있었습니다. 그가 구한 생명들이 그를 다시 찾아와 고맙다는 인사를 건네는 일은 그렇게 많지 않았던 반면 그는 그가 구하지 못한 눈빛들 하나하나를 전부 기억하고 매일 마음속으로 그들을 찾아가 미안하다고 고개를 숙이죠. 엄청난 수압을 견디는 근력과 관창을 붙잡는 악력, 불길 속에서 부상자를 업고 계단을 오르내리는 지구력, 초인에 가까운 체력을 가진 소방관들에게 버거운 것은 화마보다는 오히려 자신과의 싸움이었을까요? 우리는 우리가 어떤 위험에 처하든 굳건한 체계와 그 속의 영웅들이 우리를 구해줄 거라는 믿음을 갖고 일상을 영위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우리를 구하려다 내면으로부터의 위험에 처한다면 그들은 누가 구해주나요? 프로메테우스는 인간에게 불을 가져다주고 그 대가로 독수리에게 간을 내어줬지만 그 이후 불을 사용하는 것의 대가는 모두 우리의 몫인 것 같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그 몫의 대부분은 소방관이 책임지는 것 같네요.
What in the world are we going to do? Look at what everybody's going through. What kind of world do you want it to be? Am I the future or the history? 'Cause everyone hurts and everyone cries. Everyone tells each other all kinds of lies. Everyone falls and everybody dreams and doubts. Got to keep dancing when the lights go out. How in the world am I going to see you as my brother, not my enemy? 'Cause everyone hurts, everyone cries. Everyone sees the color in each other's eyes. Everyone loves, everybody gets their hearts ripped out. Got to keep dancing when the lights go out. Gonna keep dancing when the lights go out. Hold tight for everyday life.
Hold tight for everyday life. The first light thrown off.
세상에는 선과 악이 명확하게 나뉘지 않는 일들이 많지만 생명을 구하는 일만큼은 순수한 선입니다. 재난에 처한 생명을 향하여 그 재난의 한복판으로 구급차와 소방차들이 사이렌을 울리며 달려가는 모습은 그 단순 명료한 이치를 확인시켜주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순수한 선을 직업으로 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었던 일에 대한 죄책감을 느끼는 소방관들의 마음은 그들의 강인함에 가려져 주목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엔 제가 이 소방관을 구해주고 싶어요. 지금도 수많은 소방관과 구급대원들이 구하지 못한 생명들을 생각하며 죄책감을 느낀다고 해요. 그들 중 한 명은 소방관의 기도라는 시를 지어 그 죄책감과 아픔을 달랬다고 하네요. 저를 땅으로 내려보낸 숲의 신에게, 그리고 만약 그보다 더 높은 곳에서 우리를 살피는 신이 있다면 그 신에게 시를 보냅니다. 제가 부름을 받을 때에는 아무리 강렬한 화염 속에서도 한 생명을 구할 수 있는 힘을 저에게 주소서. 너무 늦기 전에 어린아이를 감싸 안을 수 있게 하시고 공포에 떠는 노인을 구하게 하소서. 저에게는 언제나 안전을 기할 수 있게 하시어 가냘픈 외침까지도 들을 수 있게 하시고 빠르고 효율적으로 화재를 진압하게 하소서. 저의 임무를 충실히 수행케 하시고 제가 최선을 다할 수 있게 하시어 이웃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게 하소서. 그리고 당신의 뜻에 따라 제 목숨이 다하게 되거든 부디 은총의 손길로 제 가족을 돌보아 주소서.
내일은 또 어떤 미묘함이 저를 찾아올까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 그때가 되면 제게 어떤 사람이 어떤 이야기와 함께 왔는지 전부 알려드릴게요. 그때까지 모두 안녕!
그런 개들이 집으로 돌아오길 기다리는 여름밤, 7년을 숨죽인 우리를 위해 누가 대신 울어줄까. 밝고 짧게 타오를 때 가장 아름다운 거야. 영원한 걸 원했겠지만 이젠 바삭해진 껍데기야. 우린 너무 많이 잃어버렸네. 달리는 목소리로 불러보지만 푸른 순결함이 긁고 간 자리 더 깊게 후회할 것을 그땐 알 수 없었지. 날 꺾인 가지들. 분주한 밤하늘 위로는 별이 아닌 것들만 떠다녀. 잡을 수 없는 걸 따라서 방황했던 어린 날의 기억. 앙상하게 꿈을 꿨지. 당당하게 녹슬었네. 떠나야 할 시간이 지난 너는 그냥 흐린 메아리야. 우린 너무 많이 잃어버렸네. 달리는 목소리로 불러보지만 푸른 순결함이 긁고 간 자리
지금까지 스크립터 김택현, 엔지니어 박서린 이하겸, 내레이터 신윤지였습니다.